자, 스크립트 안에를 보게 되면 이름이 있는 함수하고 다르게 얘는 뭐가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여기 보면은 이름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함수는 문법 자체가 function, 그 다음에 함수 이름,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 구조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 놈을 보게 되면은 이름이 없네? 자, 이렇게 이름이 없는 함수를 뭐라고 하느냐? 자, 요런 놈을 익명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Anonymous, 이름이 없다는 얘기야. 누군지 몰라. 자, 이건 뭐냐면, 자, 모두 집중하세요 라고 했을 때 구체적인 특정 대상이 아니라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겠지? 그죠? 불특정 다수가 되겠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익명 함수가 돼요. 이름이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구조 자체는 똑같습니다. 이름만 없고 나머지 뒤에 괄호 열고 닫고 있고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그럼 중괄호 안에는 뭐가? 실행문이 딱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문법 구조는 이렇게 됩니다. function 이름 없고 괄호 열고 닫고 괄호 안에는 매개 변수라는 놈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실행문이 들어가는 이런 구조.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름 있는 놈과 비교했을 때 이름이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만 존재합니다. 자, 이름이 있는 함수들을 선언을 했다. 그래서 명시적 또는 선언적 함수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이름이 없는 함수를 우리는 익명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 보통 익명 함수를 사용을 할 때 바로 다이렉트로 어디에다가, 자, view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삽입을 했죠. 잘 보시면, 자, 얘는 아까처럼 이름을 여기저기 넣을 필요 없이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더라 라고 하는 거야. 쓸 수가 있다. 그래서 호출을 할 때 누구 호출하면 돼요? 바로 view를 호출하면 됩니다. 아까 이름 있는 함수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했나요? 변수를 만들어서 변수 안에다가 함수의 이름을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했어요? 해당 함수형 변수를 호출했죠. 그 과정에서 뭐가 생략이 됐어? 이름이 없기 때문에 이름 넣는 과정이 생략된 거예요. 바로 지금 변수에다가 직접적으로 함수를 통째로 집어넣었고 이것을 바로 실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구조 자체를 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수를 실행해서 함수를 호출하는 이러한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스크립트 안에 보면은 자, 이 특징이 있습니다. 함수의 구조를 보면은 function이 있어요. Function. 이름이 없어요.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거 보면은 기본적인 함수 구조는 똑같아. 여기까지 보면. 맞죠? 기본적인 함수의 구조대로 썼습니다. 그리고 h2 태그로 람다 함수 호출 성공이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전체 함수의 구조를 보자고요. 전체 함수를 보게 되면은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함수의 구조였는데 그 뒤에 묶어서 뭘로 되어 있냐? 가로로 전체를 묶어버렸어. 여기, 여기. 다시 뒤에 보면은 또 괄호가 있어요. 괄호 열고 닫고. 자, 이름 없는 함수인데 함수 자체를 괄호로 묶어준 후에 다시 괄호 열고 닫기를 하게 되면, 자, 얘는 자동 실행이 됩니다. 자동 실행이 돼요. 호출을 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죠? 변수에 넣는 작업도 없었죠? 함수의 이름이 없어. 그 이름을 부를 수도 없는 거야. 잘 보면 호출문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 보기 보면은 실행이 되어져 있어요. 바로 이 함수 자체를, 자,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 호출문처럼 괄호 열고 닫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 그죠? 호출을 할 때 함수 이름 뒤에 괄호 열고 닫고 쓰잖아. 변수 이름 뒤에 괄호 열고 닫고 쓰잖아. 그래야지 호출되면서 실행이 된다 그랬죠? 근데 얘는 함수 자체 이름도 없어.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어. 변수에 넣지도 않았어. 이 전체를 괄호로 묶어주고 다시 뒤에 괄호 열고 닫기 하게 되면은 바로 뭐가 된다? 자동 실행 형태를 띠게 되는데, 자, 이러한 함수를 뭐라고 하느냐? 람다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명칭 자체가. 자, 얘는 특징이 한 번만 실행 가능해요. 두 번이 안 돼요. 무조건 한 번만. 왜? 이름을 부를 수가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가 걸리는 그 순간, 그 지점에서 단 한 번만 실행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함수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모양으로 봤을 때는 자, 현재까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 자, 함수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요. 선언적인 함수가 있고요.
선언적인 함수. 그 다음에 익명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람다 함수 형태가 있습니다. 선언적인 함수를 다른 말로는 명시적인 함수다라고 얘기해요. 익명 함수는 다른 말로 묵시적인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암시적 또는 묵시적이라고 얘기해요. 선언적인 함수는 함수의 이름이 있는 형태예요. 익명 함수는 함수의 이름이 없는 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호출을 할 때는 함수 이름이 있는 선언적 함수는 함수의 이름을 직접 부르거나 아니면 변수에 함수 이름을 대입을 한 다음에 변수를 부르는 방법이 있었어요. 익명 함수는 함수의 이름이 없기 때문에 직접 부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함수 자체를 어디에다가 변수에 넣어서 변수를 호출합니다. 구조는 람다 함수는 함수 전체를 뭘로 감싼다? 괄호로 감싸요. 얘를 호출의 형태를 띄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괄호 열고 닫기를 해줘야 돼요. 요런 구조를 가진 게 바로 람다 함수가 되고, 람다 함수는 자동 실행이 되면서 그 프로그램에서 단 한 번만 실행을 하는 일회성 함수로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일회성 함수다. 사실상 이 세 가지의 함수 종류 중에서 람다 함수는 가장 좀 최근에 나온 형태이고요. 선언적 함수하고 익명 함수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쓰던 함수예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여러분들이 뭐 쓰기에도 좀 애매하고 자주 쓰진 않지만, 자, 위에서 보는 선언적 함수와 그리고 익명 함수 요 두 개만큼은 확실하게 구분해야 되고 실행하는 방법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선언적 함수는 뭐가 있다? 이름이 있다. 이름이 있다. 그 다음 익명 함수는 이름이 없다. 실행을 하기 위해서 이름이 있는 함수는 그냥 이름을 불러주면 됩니다. 이름이 있는 함수는, 이름이 없는 함수는 변수에 넣어서 사용을 해줘요. 자, 이름이 있는 함수 역시 변수에 넣어서 쓸 수는 있지만 굳이 이름이 있는데 변수에 넣을 필요까지는 없겠지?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구분을 할 때 이름 있는 명시적 함수를 만들면 해당 함수의 이름을 호출하는 방식으로 쓰고요. 반대로 이름이 없는 익명 함수인 경우에는 그냥 변수에 넣어서 변수를 호출한다. 이렇게 크게 구분해 버리면 돼요.
됐죠? 선언 함수는 뭘로? 함수 이름 호출이에요. 괄호 열고 이렇게. 익명 함수는 어떻게 한다? 변수에 넣어서 변수로 호출합니다. 일단 이 두 가지를 먼저 확실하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여기까지 선언적 함수와 익명 함수 그리고 람다 함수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